이렇게 되는데 지금 여기서 뭐야? 여기서 fn은 뭐니? Fn은 함수의 개수야. 함수의 개수. Fn은 야 얘가 쏠 수 있는 것도 몇 개? N개. 맞아? N개. 얘가 쏠 수 있는 것도 얘가 얘한테 쐈다 그래도 얘도 얘한테 쏠 수 있지. 함수의 개수야. N개, N개. 이게 하고도 몇 개? N개. 얘가 N개. 그래서 얘는 뭐니? N의 N승. 하나 나왔죠? 두 번째. 두 번째 뭐야? G인데 x1이 y1에 대응하지 않는 함수의 개수야. 대응하지 않는 함수인데 1대1 함수래. 그러면은 요렇게 하자.
선생님, 여기서 모든 함수가 자기를 빼고라는 건 아니면 F1만 빼고라는 거예요?
X1만 빼고죠. 자기 자신을 다 빼, 뭐 그러면 그렇게 생각해서 x2가 y2 빼고 x3가 y3 빼고 그러면 fn이 xn이 yn을 빼는데 n은 자연수 그렇게 나오겠지.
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1만 빼는 거야. 그럼 그냥 차라리 그러자. 그냥 이렇게 GN은 전체 1대1 대응이, 야, 전체 1대1 대응이 n factorial 맞지? N factorial 맞지? 근데 여기다 아닌 거 빼자고. 얘가 여기에 대응하는 거야. 그치? 아, 아름다웠다 소리가? 그럼 얘가 뭐야? n-1 factorial. 맞니? 그치? 나머지 동지적 못 알아들었다. 아 진짜. 너 그거 factorial은 아니.
Factorial은 알지?
이거 어떻게 읽어? N?
그렇게.
Factorial. 막 거기 어떤 애 이거 어떻게 그렇게 읽더라고. 오. <laughs> 이거 봐. 지금 너희 친구 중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특례 입학하는 애들 있잖아. 특례 입학. 뭐 외국에서 한 3년 정도 살다가 오면 막 이렇게.
오마카이.
근데 선생님 친구 중에 연대 경영 다니는 애가 있었는데 특례 입학으로 왔어. 그때 당시에는 정말 걔네들끼리 시험을 봐. 근데 이 새끼가 factorial을 모르는 거야. 아니 연대 경영 다니는 놈이 그때 나랑 수업 같이 듣는데 내가 경영 수업 줬거든. 야, 얘가 뭐냐?
뭐야, 진짜 왜 이렇게 필요하냐? 아니, 수학에서 이게 나왔어. 이거 뭐야? 뭐야? <laughs> 야, 어떻게 네가 그러니까 자,
부모님이 중요하네. 부모님이 중요한 건 맞지.
근데 factorial은 자, 봐봐. 그때 당시에 그래도 지금 약간 통레이터 얘들이 좀 지금도 약간 그래. 좀 봐요. 좀 어떻게 보면 B 그거. 얘 보면 그럼 여기서 있잖아. 전체가 n factorial이고 얘가 그냥 쏜 거는 빼자고. 얘가 현재 쏜 거, 얘가 얘하고 얘하고 대응되는 함수는 모두 몇 개야? 얘가 대응됐다 치고 나머지 게 1대1 함수. n- factorial이지. 그래서 전체는 아닌 거 뺀 거야. 됐지? 그럼 됐고 그 다음에 끝. F3 플러스 F4를 G4를 구하라고 했네요. 3의 3승 플러스 괄호하고 4 factorial 3 factorial. 그 다음 44번 44번 간다. 44, 45, 46. 자, 44번 가요. 44번. 44번은 집합 x가 1, 2, 3, 4, 5가 있는데 x에서 x로의 함수가 있는데 이거 조금 짜증납니다. 하나씩 다 해야 돼요. 그리고 선생님 이거 역함수 있으니까 안 할래요. 그딴 소리 하지 마. 그거 하나 이따 다른 식으로 이따 얘기할 수 있으니까. 이거 봐봐. 함수 fx 1대1 대응이다. 오케이. 그 다음에 x에서 x로의 함수인데 x는 정의역 치역이 전부 다 1, 2, 3, 4, 5야. 야, 정의역 치역을 1, 2, 3, 4나 1, 2, 3, 4, 5로 알려줬다는 것은 솔직히 말해서 강남권 문제 중에서 이렇게 알려줬다는 것은 다 여러 가지 경우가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수많은 시행착오로 아까 시행착오 겪어난 거 있죠? 그런 식으로 할 생각을 해야 돼. 맞지? 아니 무슨 고등학교 문제로 있잖아. 점수 5개, 자연수 5개 줬어. 또 뻔한 거잖아. 하나둘씩 전부 다 해보라는 얘기야. 안 그러면 진짜 초등학교 문제겠지. 자연수인데. 1대1 대응이고요. 그 다음에 나 조건은 F2가 F 역함수 2고요. 얘가 K야. 여기서 역함수는 이거 하나 나온 거야. 공식. 이거일 때 FB는 A다. 이거 하나 나온 거잖아. 공식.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가조건이고 나 조건이 필요한 게 뭘까? 나 가조건이 필요한 거는 F1 곱하기 F2 이렇게 되고, 4 옆으로 넘겨. 마이너스 2 F1 마이너스 3 F2 플러스 6 이꼬로 0이 아니다. 맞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가 F1, F2 곱하면 되고 크로스고 인수분해 하려고 이렇게 곱하는 거 여기 2가 오고요. 여기 3이 와야죠. 맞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가운데 거 나오는 거 맞습니까? 그럼 인수분해 할 수 있어서 F1 마이너스 3 중괄호 F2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고 이꼬로 0이 아니다. 이렇게 돼요. 맞니? 그러면 어떻게 풀어가야 돼? F1은 3이 아니고요. 2고 F2는 2가 아니다. 이렇게 들어가야지. 이거 하나 알려줬고요. 이거 하나로 했어요. 얘들아, 그럼 경우를 나눠. 다 수많은 경우가 나온다 생각하고 하나씩 해봐요. 첫 번째. 야, 첫 번째는 K가 1부터 생각해. F2가 1이야. 그러면 얘가 1이니까 F1은 2겠지. 오케이? 이렇게 될 때랑 두 번째 F2가 F2 있죠. 2가 2는 될 수 없어. F2가 3이야. 그러면 F3은 2지. 계속 이렇게 해서 경우를 나누는 거야. 그럼 첫 번째 경우는 야, 여기서 x가 1, 2, 3, 4, 5야. x가 1, 2, 3, 4, 5야. 근데 1은 2한테 쏘고 2는 1한테 쏜대. 나머지 애들은 자기 마음대로 다 쏴도 되는 거 맞니? 1, 2에 해당하는 거니까, 그치? 그럼 여기 나올 경우 몇 가지 3 factorial? 6가지. 맞지? 요 세 개가 자기 마음대로 1대1 함수로 쏠 수가 있는 거지. 두 번째. 이렇게. 야, F2는 3한테 쏴. F3은 2한테 쏴. 맞지? 그러면 1은 3한테 어차피 안 쏘니까 그냥 3 factorial. 6개야. 그럼 약간 옆에 더 써볼게. 다 해야 돼요. 다 해야 돼. 두 번째, 세 번째. 야, 세 번째. F2가 1한테 쏘고 3한테 4한테 쏠 때. F4는 2한테 쏘죠. <clears throat> 맞죠? 써보자.
몇 개 안 남았어요. F2는 4한테 쏘고요. 4는 2한테 쏜다. 오케이. 1은 어디에 쏘니? 조심해. 조심해. 1은 3한테 못 쏴. 3 factorial 아니야. 1은 3한테 못 쏘니까 여기서 1이 쏠 수 있는 건 3한테 못 쏘니까 하나, 둘, 두 개야. 1이 쏠 수 있는 두 개. 얘가 여기 쐈다고 쳐. 그럼 3이 쏠 수 있는, 어차피 지금 2는 2한테 안 쐈으니까 상관없어. 얘가 쏠 수 있는 건 두 가지. 그래서 2 곱하기 2 곱하기 1. 그럼 4개야. 네, 그 다음에 F2가 마지막으로 5로 화살 쏜다. F5는 2한테 쏜다. 다 됐어? F2는 5한테, F5는 2한테. 이렇게. 1이 쏠 수 있는 건 3한테 못 쏴! 3한테 못 쏘니까 두 가지. 얘한테 쐈다면 두 가지. 나머지는 2 factorial. 2지 네 가지. 정답은 얼마? 20이네요. 다섯 6 더하기 6 더하기 4. 저렇게. 물어봐.
이거 되게 저렇게 지워야 돼요.
아, 그럼 어떻게 하려고?
왜냐면 이게 F2가 F 역함수 2일 때 경우가 5개 나오지 않아요? 근데 2는 아니잖아요. F2는 2.
그게 예외 조건을 따지다가 하면 또 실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체크해봐요. 큰 차이가 없어. 나중에 한번 보게. 그다음 40. 자, 너희가 가끔 풀다가 좀 간단하게 나올 수 있는 방법 또한 있을 거야. 근데 장담하는데 그 방법이 그 문제에서만 해당하는 문제일 가능성이 높아. 범위가, 진짜 문제 푸는 범위가 그렇게 크지 않을 수도 있어요. 다음 45번 보세요. 45번. 그리고 그거보다 더 나은 방법이 있으면 나중에 이제 나중에. 그 방법을 내가 한번 풀어보고 괜찮으면 내가 그 다음 시간에 내가 다시 내가 풀어주든지 그렇게 할게. 왜냐하면 그럼 자꾸 그러면 그 수업 시간에 다른 문제를 또 못 풀 수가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나중에 보이고 제일 좋은 건 카톡으로 너희가 풀어서 찍어서 선생님 이런 풀이가 좋지 않아요? 보내요. 그럼 내가 최소한 내가 짜파게티 쿠폰 하나 보내줄게요. 오케이?
치킨이라도.
됐어. 치킨이야, 뭐 국가유과 도둑 같은 거 짜파게티 먹는 거.
<laughs>
어디가 쿠폰이야, 쿠폰.
짜먹어야 짜먹어야.
야, 봐봐. 야, 여기 있자 선생님들도 있자 몇 개 있자 자료 주고 몇 개 풀어주면 있자 커피 쿠폰 보내는데 어디서 통닭 쿠폰.
그건 저희가 잘못한 게 아니라.
닥쳐. 그거 보면 아, 자꾸 아무것도 안 보내준다.
아, 짱으로 짱.
진짜 완전 보내준 거 없는데. 슬슬 이제 여기 인원이 꽤 되니까 다음 주부터는 1등 문화상품권 한번 할게요.
아, 1등만요?
1등만, 2등 안 줘. 아, 그런 거 재미없어.
아, 이거 1등
시험 치는 거예요.
봐.
아니네.
봐.
네, 5만 원 주세요.
나 오늘 내 문화상품권 안 갖고 왔어. 자, 야, 그만.
인터넷에 보내줄 수 있어요. 계좌.
그만해. 자꾸 그러면 이제 내가 이제 다 안 해버리니까.
어머.
이거 봐. 이거 푼 사람도 간단히 보세요. 얘들아, 이거 봐. 이거 답지도 너무 힘들게 풀었는데 최대한 좀 간단하게 풀어볼게요. 이거 봐. C가 있어요. F, fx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b 정수 정수란 게 C. 근데 이거 하나 두고 상식적으로 있잖아요. 정의역은 1부터 5까지밖에 없어. 맞니? 그 여기서 어차피 끼키야 있잖아. 거기 있는 게 있잖아. 그 2차 함수 정도밖에 안 되면은 이런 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봐봐. 거기에 가장 작은 F1을 한번 넣어봐. 그러니까 봐봐. F1을 넣었어. 근데 여기서 F1은 A 플러스 B 플러스 1인데 여기에 정의 F1은 최소한 2보다 크지. 맞지? 어, 맞지, 맞지. 얘가 치역. 그러면 A 플러스 B는 1보다 크죠? 그죠? 이거 정도 하나 알고 있고, 그러면 야, 얘들아, 야, A, B가 같은 부호야. 그럼 여기서 너희가 그냥 넘어갈 게 아니고 A, B의 부호가 같아. 0이거나 부호가 같아. 그럼 이거는 뭐야? 둘 다. 이건 뜻이 A, B 둘 다 0 이상. 0 이상인 정수. 양수가 아니고 0 이상인 정수라고 할 수 있지. 0도 될 수 있으니까.
0도 안 되지 않나요?
아니 왜? 0 될 수 있어. 0 될 수 있어. 이거 봐봐. 주먹 그게 2차 함수라고 얘기를 안 했잖아. 얘가 2차 함수라 얘기를 안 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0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0 빼고 세면 있잖아. 그거 틀린다 믿다니까? 얘 보면 두 번째. 마지막 거 넣어봐. 증가하고 있잖아. F5를 넣으세요. 5를 넣으면 25a 플러스 5b 플러스 이렇게 되고, 그럼 여기도 있잖아. 5b 플러스 이렇게. 얘는 자 당연히 2보다 크고 그거 해봤자 아무 의미 없고 100보다는 작겠지. 작거나 같겠지. 최대가 100이니까. 졸지 마. 여기도 들어갔다. 잘 봐. 끼워 맞출 거야. 뭐를 야, 어차피 AB 순서타기 개수 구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는 이거 두 개만 가지고 끼워 맞춰. 어차피 연속함수니까 상관없어. 어차피 식 두 개밖에 안 나와. 이걸 뭐 그냥 대충 나누고 이거 나누고 막 그럴 필요 없다고. 잘 봐. A가 0이야. 여기 있을까? 저좀 갖고 와볼게요. 99라고 할까? 야, A가 0이면 B는 1부터 19까지 될 수 있죠. 그쵸? A가 0이면 B는 1부터 19까지 될 수 있죠. 그리고 A가 1이면 요게 넘어가면 5B는 얼마니? 74잖아, 그치? 그러니까 B가 될 수 있는 건 1부터 어디까지 될 수 있어요? 15면 75. 그쵸? 14까지 될 수 있죠. A가 2면 B는 50이니까 5B는 49라. 그러면 1부터 어디까지? 9까지. A가 3이면 B는 1부터 어디까지 될 수 있어요? 4까지. 그쵸? A가 4면 B는 1부터 몇 개야? 4니까 5.
안 되잖아.
어?
아예 없지 않아?
안 되네. 100이니까, 그치? 또 여기도 몇 개 나와? 19개, 14개, 9개, 4개 다 더하세요.
더하면 몇 개? 잠깐만. 1이 아니고, 어머, 0이잖아. 0도 되잖아. 0, 0 되잖아.
아, 안 되죠, 그거. 앞에 그걸 만들면 안 돼요.
00 되면 A, B
0, 0은 안 돼요. 얘는 안 되고, 얘는 돼요.
앞에는 그냥 2보다 크다 쓰면 안 돼요. 25 플러스.
아니, 근데 얘는, 얘가 둘 다 0, 0은 안 되고, 1, 0은 되잖아. 그치? 이것도 조심해야겠다. 1부터 19개, 15개, 10개, 5개. 다 더하면 답이에요.
쌤, 그렇게 한다면 앞에 A, B 둘 다 0 이상인 정수란 그 식을 서술형에 쓰면 틀리지 않아요? 왜냐면 A, B 둘 다 0이 되면 A 플러스 B는 1보다 크다는 식이 성립하지 않아요?
뭔 소리야? 아니, 그냥 나는 이걸 내가 서술형에서 굳이 쓰라는 건 아니고 너희한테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그냥 써준 거야.
앞에는 2보다 크다고만 써야죠.
둘 다 0은 안 돼. 둘 다 0은 안 돼. 왜? 얘 때문에 안 되잖아. 그래. 근데 이제 이거 보고 그냥 AB가 그냥 0 이상의 정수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죠. 둘 다 0은 제외하고. 오케이? 됐죠?
근데 F5 있잖아요. 저 식도 2보다 커야 되지 않아요?
응. 맞아. 근데 거기서 식이 별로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AB 정수를 끼워 맞춰야 되니까. 그래서 저렇게 문제를 푼 거야. 아, 한 문제가 남았는데. 다음에 풀게.
네?
시간이 지금 잠깐만. 미안.
영영 시험 시간 얼마나 나와요?
시험,
사람들은
선생님 시험 끝났어요? 끝날 게 됐죠?
나 못 봤어. 나 이해가 안 되더라고.
F2가 F 역함수, 그러니까 F2가 2고 F 역함수가
원준이
지금
2일 수는 있어? 왜?
사실 그건 다음에 풀어줄게요.
이해할 근데 다를 만들고 다에다 한번 뒤에
그리고 자, 사실 한 문제니까 그냥 다음에 또 한 문제만 딱 풀어줄게.
0.
오늘 그리고 잠깐 시험 봤다가 또 명제 볼게. 오케이? 아, 쟤는 왜 저렇게 웃어?